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동화사는 서기 493년 극달 화상이 세울 당시에는 유가사였지만 832년 심지 왕사가 중건할 무렵 겨울인데도 사찰 주변에 오동나무 꽃이 만발하여 동화사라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의 석불인 30m 높이의 약사여래 대불을 비롯한 수많은 보물과 문화재와 수행 공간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팔공산 동화사는 동아시아 10대 관광명소로 지정되기도 했답니다. 1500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한국 불교의 대표 총림인 대구의 으뜸산 팔공산 동화사를 이종건, 최계윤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동화사를 들어서는 첫 관문인 일주문은 두 기둥 사이에 지붕이 얹힌 구조로 사찰에 들어가기 전 마음가짐을 가다듬는 장소입니다. 가장 최근에 건축된 옹호문을 지나면 양쪽에 험상궂은 사천왕상이 모셔져 있는데 사찰을 악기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요. 불이문은 본격적인 불국토, 즉 진리의 세계로 들어선다는 의미입니다. 붉은 연등들의 멋진 모습을 보면서 자의문을 지나면 대웅전과 측면의 부속 전각들도 돌아봅니다. 사명대사는 임진왜란 당시 승병을 이끌고 나라를 지킨 호국의 상징적인 인물로 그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사명대사 석상과 함께 당시의 유품을 보관하고 호국정신 계승을 위한 수장고와 교육체험관을 기공하여 공사 중이며 이곳을 통해서 대사의 업적을 알리고 후세에게 그 정신을 전하기 위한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석조 불상 중 하나로서 남북통일과 세계 평화를 기원하며 세운 통일약사여래 대불은 불교 신자가 아니라도 꼭 찾아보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따뜻한 봄날 대구 팔공산의 동화사를 찾아 우리 민족의 정신문화가 살아 숨쉬는 역사유산이자 수행과 기도의 도량이며 수많은 이들에게 위안과 평화를 전해온 성지임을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